<coughs> 자, 삼각함수는요, 기본적으로 뭐 당연히 여러분이 알고 있는 것부터 해볼까요? sin, sin A랄까요? sin A, 코사인 A, 탄젠트 A가 있겠죠. 자, sin A는 당연히 sin 해가지고 C분의 A다. 코사인 B분의, 아니, C분의 B다. 탄젠트는 여기까지는 중삼 지식이라고 얘기 드렸고요. 수와 원으로 가볼까요? <coughs> 수원에서는 이렇게 얘기하죠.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얼마다? 일이다. 이렇게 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탄젠트라는 친구는 뭐로 얘기한다? 코사인분의 사인으로도 얘기합니다. 자, 미적분에서 여기서 이제 추가합니다. 어떤 거 추가하냐면 역수. 역수에 대해서 추가하죠. 사인의 역수는 코시컨트라고 해서 역수로 바꿔줬다. 그 다음에 코사인의 역수는 시컨트라고 하면서 B분의 C였다. 탄젠트의 역수는 코탄젠트라고 하면서 A분의 B였습니다. 라고 얘기하면서 내가 어떤 것도 알려줬어요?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은 시컨트 제곱, 일 플러스 코시컨트, 아니, 코탄젠트의 제곱은 코시컨트 제곱입니다. 이렇게도 표현을 했는데 이거를 어떻게 알려줬냐면 선생님은 역삼각형 세 개로 알려드렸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왜 일이야. 코사인, 사인, 탄젠트라고 하면은 어떻게 하라 했냐면은 코사인분의 사인은 탄젠트 이런 식으로 거꾸로 돌아가면 된다 했어요. 이거분의 이거는 이거야, 이거분의 이거는 이거야 이런 식으로 돌아가면 된다고 했어. 역으로도 돌아갈 수 있어요. 반대쪽으로도 돌아갈 수 있기 때문에 이 방향을 코탄젠트. 그래서 둘이 곱하면 일이 돼요. 둘이 곱하면 일이 돼요. 둘이 곱하면 일이 돼요. 이렇게 얘기하면서 실선 따라가면 어떻게 된다 했어요? 코사인 제곱 더하기 사인 제곱은 일 이렇게 얘기하라 했습니다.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은 시컨트 제곱. 여기 나와 있는 공식 그대로 다 따라갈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되셨을까요? 자, 먼저 십일 번부터 읽어봅시다. 자, 십일 번 문제 보시면요. 두 근이라고 되어 있어요. 두 근. 그래서 코사인 알파 더하기 코사인 베타는 뭐라고 할 수 있냐면 당연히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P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두 근의 곱은요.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는 뭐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당연히 Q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 갑자기 시컨트가 등장했어요. 시컨트. 맞죠? 시컨트가 뭐예요? 방금 우리 얘기했듯이 코사인분의 일이에요. 그래서 코사인 알파분의 일 더하기 코사인 베타분의 일을 의미해요. 그게 뭐가 됐다는 거예요? R이 됐다는 건데요. R이 됐다는 건데요. 됐죠? 결국에는 이거를 피큐로 바꿔달라는 거예요. R 자체를. 그래서 얘를 통분할 거야. 통분하면 어떻게 돼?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분의 코사인 알파 더하기 코사인 베타 이렇게 바뀔 거예요.
그럼 여기 있던 피큐로 바꿔버리면 뭐가 되는 거예요? R 자체를 아, Q분의 P네요. 이렇게 얘기하고 그냥 끝내는 거예요. 자, 두 근의 곱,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분의 일이라고 하는 친구는 S예요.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S예요. 그럼 S는 뭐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Q분의 일이에요. 됐죠? 그럼 두 개 곱해달래요. R과 S를 곱해달래요. 그냥 결국에는 Q제곱분의 P 하고 그냥 끝나게 됩니다. 됐죠? <clears throat> 기본 문제 해볼까요? 십사 번 기본 문제. 왜 기본이라 하냐? 사인이 오분의 루트 오 뭐 하면 돼? 그냥 이따 그려. 얘 세타라 하고 오분의 루트 오라 그려. 그럼 뭐 하면 돼? 여기는 이 루트 오가 될 겁니다. 피타고라스 쓰면 되니까요. 됐죠? 맞죠? 음. 자, 그때 뭐 구해달라고 했냐면 시컨트 구해달래요. 시컨트는 뭐분의 뭐라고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코사인 세타분의 일이라고. 코사인 세타분의 일이라고. 그럼 코사인이 원래 오분의 이 루트 오인데 그걸 역수하면은 이 루트 오분의 오가 돼서 유리화를 하게 되면 이분의 루트 오가 되겠네. 뭐 구하는 거 어렵지 않다고요. 됐나요? 당연히 얘들도 사분면에 따라 부호가 있듯이 옆에 있는 친구도 사분면에 따라 부호는 똑같이 맞춰줘야 됩니다. 거기 제일 처음에 조건은 일, 사분면이라는 언급을 했기 때문에 부호는 전부 다 플러스였던 거일 뿐입니다. 됐죠? 자, 삼십, 이십 번 문제. 이십 번 문제 보시면요. 이거 수원 문제거든요. 사실은. 수원. 됐죠? 수원에서 우리 뭐 했냐면요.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 뭐라고? 아까 적어놨지만 일이라고 얘기했어요. 맞죠? 이거 양변 다 제곱해 봅시다. 여기 있던 식을 양변 제곱해 봅시다. 양변 제곱하면 이렇게 적혀요. 사인 제곱 더하기 이 사인 코사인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 이렇게 적힐 겁니다. 뭔지는 잘 몰라도 이렇게 적힌다는 건 알 겁니다. 자, 이렇게 적혔을 때 뭘 얘기할 수 있다 했어요? 얘 더하기 얘는 일이에요. 이거 얘기할 수 있다고요. 그 다음에 사인 코사인은, 사인 코사인은 저는 a라고 둘 거예요. 그럼 옆에는 a 제곱이 될 겁니다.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아니, 마이너스 일이 영이 된 거 찾아달라는 거예요. 문제는 a 구해달라는 거라고. 그럼 이거 뭐 해야 돼? 근의 공식 써야 돼. 근의 공식. 근의 공식 써야 돼. 근데 사인 곱하기 코사인이라 해봤자 일을 넘어가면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둘 다 일을 못 넘는데 어떻게 곱해서 일이 되겠어요? 일보다 넘겠어요? 부호를 쓰더라도 누구 써야 돼? 마이너스를 써야 할 거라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기본적인 삼각함수에 대한 이야기고요. 자, 그 다음부터 우리 해야 되는 거는 덧셈 정리였습니다. 덧셈 정리, 덧셈 정리.
자, 덧셈 정리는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 사인 알파 마이너스 베타, 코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 코사인 알파 마이너스 베타, 탄젠트 알파 플러스 베타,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여섯 가지를 기억해 달라고 했습니다. 공식입니다. 이 여섯 가지를 노래로 제가 링크를 한번 보내드린 적이 있었죠. 사프 사프 코사. 그래서 사프 사프 코사 해가지고 하시면 됩니다. 천천히. 이런 식으로 다 공식을 증명 안 한다 했잖아 내가. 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마이너스 코사인 알파 사인 베타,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마이너스 사인 알파 사인 베타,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플러스 사인 알파 사인 베타, 일 마이너스 탄젠트 알파 탄젠트 베타분의 탄젠트 알파 플러스 탄젠트 베타, 일 플러스 탄젠트 알파 탄젠트 베타분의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탄젠트 베타. 다 외워야 돼. 거기 있을 거니까. 거기 있잖아. 그쵸? 왼쪽 상단에 있지 않나요? 그쵸? 그러면 추가적으로 제가 두 개 더 기억해 뒀으면 좋겠다. 두 가지. 어떤 두 가지? 배각 두 개랑 반각 두 개 정도만. 됐죠? 배각은 뭐였어요? 사인 이 알파 이런 거요. 이 친구는요, 이 사인 알파 코사인 알파 이렇게 얘기한다 했고요. 그 다음에 코사인 이 알파는 표시하는 방법이 두 가지, 아니 세 가지가 있어서 여러분이 원하는 걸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본적인 거는 코사인 제곱 알파 마이너스 사인 제곱 알파를 의미하긴 하는데, 하는데 어, 지워버렸네요. 요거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 뭐니까? 일이니까 그거에 대해서 식을 변형해버리면은 일 마이너스 이 사인 제곱 알파 이런 식으로 적히기도 하고요. 이 코사인 제곱 알파 마이너스 일로 적히기도 합니다. 여기에서 반각 공식이 등장한다 했죠. 반각 공식. 코사인 제곱 알파는 이분의 일 플러스 코사인 이 알파, 사인 제곱 알파는 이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이 알파, 이거에서 등장을 한 겁니다. 요거는 나중에 적분 가서 좀 많이 쓰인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부정적분. 제가 적는 거 자유롭게 적을 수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특수각이 주어졌다 했죠. 어떤 특수각? 십오 도, 칠십오 도. 조금만 적어볼까요? 여기다 적을까? 여기다 적을까? 자, 사인 십오 도와 코사인 칠십오 도는 같은 각인데요. 같은 값인데요. 사분의 루트 이 플러스 루트 육 마이너스네요. 참. 육 마이너스 루트 이 이렇게 되고요. 사인 칠십오 도와 코사인 십오 도는 같은데요. 사분의 루트 육 플러스 루트 이가 됩니다.
탄젠트 십오 도는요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고요. 탄젠트 칠십오 도는요 이 플러스 루트 삼입니다. 참고로 중삼 때 저거 알아서 푼 놈도 있습니다. 저것만 외워가지고 거기 탄젠트 십오 도 문제가 있었거든요. 가끔 그냥 찍고 넘어가는 놈들 있었습니다. 아주 얌생이 같은 놈들이 한둘 있다고요. 이십이 번이 대표적으로 공식 쓰는 문제입니다. 둘 다 예각이라고 분명히 얘기했어요. 예각이니까 나는 이걸 뭐해? 코사인 알파부터 찾고요. 오분의 사라는 것을. 그 다음 사인 베타도 찾아놓을 거예요. 오분의 이 루트 오라는 것을 찾아낼 겁니다. 삼각형 그래가지고 원래 찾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는요. 됐죠? 시간을 조금만 세이브하겠습니다. 제가. 이십이 번이에요. 넘어가지 마세요. 자, 그러면 사인 베타 마이너스 알파 어떻게 한다고? 저희 공식 보면서 하면 돼. 사인 베타 코사인 알파 마이너스 코사인 베타 사인 알파. 순서가 반대로 되어 있는 거야. 베타 마이너스 알파잖아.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아니라. 그치? 순서를 바꿔서 적어준다면 뭐 하면 돼요? 대입 오분의 이 루트 오 코사인 코사인 사인 해가지고 그냥 뭐 하면 돼요? 이십오분의 팔 루트 오 마이너스 삼 루트 오 해가지고 오분의 루트 오 이렇게 그냥 얘기하시면 됩니다. 너무 빨랐습니까? 그냥 하면 되잖아요. 요 정도 계산은. 내신에서 요거 좋아하거든요, 사실은. 왜 시간 잡아보기 딱 좋은 문제거든요, 사실은. 됐죠? 근데 이거 내겠어요? 딴 거 내겠어요? 나 같으면 딴 거 내지. <laughs> 아, 삼십이 번은 조금 어려운 문제입니다. 한번 먼저 읽어보세요. 한번 읽어보세요. 여러분이 싫어하는 수열이라는 친구가 섞여있는 친구입니다. 그래서 조금 어렵습니다. 지금 하는 것들은. 혹시 등차 등비 수열이 뭔지 모른다 하면은 저 이제 혼낼 겁니다. 그 정도는. 기본적인 것만 얘기하셔야 됩니다. 기본적인 거. 차이가 일정한 수열, 비율이 일정한 수열. 요 정도는 얘기해야지. 적어도. 그래서 그 정도는 얘기할 거라 믿고 할 거라 믿어요. 알겠죠? 그리고 제가 좀 얘기하고 싶은 거는 바로 등차 중항과 등비 중항이라는 걸 좀 얘기하고 싶어요. 중간항에 대한 성질이라면서 얘기한 적이 있었죠. 옛날에. 그쵸? 옛날인가요? 최근이기도 한가요? 잘 기억은 안 나지만. 아이씨, 제가 원하는 데가 자꾸 넘어가요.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자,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 베타는 알파 플러스 감마입니다. 이거 얘기하는 거고요. 등비라고 했기 때문에 사 코사인 제곱 베타, 중간항의 제곱은 앞 뒤를 곱한 거랑 같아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일단.
자, 이렇게만 얘기하면요. 일단 여기서부터 볼 건데요. 각이잖아요, 각. 세 각의 합은 결국 뭐가 돼야 돼요? 결국 백팔십 돼야 돼요. 맞죠? 근데 두 개 더해서 뭐 된다고 지금? 이 베타 된다고. 결론 얘가 삼 베타라는 의미예요. 그럼 베타는 얼마라는 거예요? 육십 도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일단 요 정도야. 뭐 다른 거 얘기하지 말고요. 일단 요 정도. 여기까지 괜찮으실까요? 자, 두 번째. 그러면 베타가 육십 도잖아요. 그럼 여기 넣으면 뭐가 돼요? 여기 넣으면 코사인 육십 도가 뭐야? 이 질문인 거야. 코사인 육십 이분의 일이거든요. 이분의 일 계산하면 뭐가 돼요? 그냥 일 돼요, 일. 그래서 코사인 알파 곱하기 코사인 감마는 뭐가 된다는 거야? 일이, 아니, 팔분의 일이 된다는 거예요. 팔로 나눴기 때문에. 일단은요. 됐어요? 세 번째로는요. 배각, 어, 어, 뭐야, 덧셈정리 쓸 거예요. 덧셈정리 쓰면은 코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 아니, 감마는 뭐가 돼요? 코사인 알파, 코사인 감마 마이너스 사인 가, 알파, 사인 감마가 돼요. 일단은. 여기까지 됐어요? 근데 얘가 얼마라 했어요? 얘가 이 베타라 했단 말이야. 이 베타가 얼마야? 넣으면은 백이십 도가 돼요. 백이십 도가 돼요. 코사인 백이십 얼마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야. 얘 얼마야? 방금 위에서 팔분의 일이라 얘기했어. 이렇게요. 아니, 사인이죠. 됐죠? 그러면 사인 알파, 사인 감마는 얼마나 되냐면은 팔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이 돼서 팔분의 오가 될 겁니다. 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마지막 구하라는 게 뭔지 아세요? 탄젠트 알파, 탄젠트 감마예요. 탄젠트 알파, 탄젠트 감마라는 건요, 코사인 알파, 코사인 감마분의 사인 알파, 사인 감마예요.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 아유, 요렇게 요렇게 두고 보면 각자 이렇게 나오니까요. 정답은요. 그래서 팔분의 일분의 팔분의 오가 돼서 정답은 오가 됩니다. 탄젠트는 일보다 클 수 있습니다. 제발 아니라고만 하지 마세요. 알겠죠? 자, 그 다음 삼십육 번. 삼십육 번 문제 보시면요. 일단은 요 친구인데요. 이등변 삼각형이래요. 이등변이면 여기도 베타잖아요. 사실은. 여기도 베타잖아요. 맞죠? 그러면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탄젠트 파이 마이너스 베타라고 둬도 된다라는 뜻이에요. 파이 마이너스 베타. 자, 무슨 변환이야? 다시 한번 각변환이야. 각변환이면 뭐가 돼요? 탄젠트는 파이 만났을 때 일단 그대로. 근데 파이면은 이렇게 반바퀴 돌고 조금 모자른 거예요. 이, 사분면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붙인 것이 이거 됩니다. 이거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탄젠트 베타가 뭐라는 거예요? 탄젠트 베타는 이분의 삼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먼저 첫 번째예요. 이게. 근데 이 식을요. 이 식을요. 요거 쓰는 거예요.
요거 써버리는 거예요. 그래 알파 구하죠. 문제 탄젠트 알파 구하랬잖아. 그래서 뭐 써달라는 거야? 일 마이너스 탄젠트 알파 탄젠트 베타는 이분의 삼, 탄젠트 알파 플러스 이분의 삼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 돼야 됩니다 라고 하면서, 모르겠으면 이거 잠깐 뭐라고 하면 돼? 탄젠트 알파를 A라고 치환할게요. A라고 치환할게요. 이거야. A라고 치환할게요. 그럼 뭐 하면 돼? 그냥 전개하면 되죠. 뭐 A 플러스 이분의 삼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 더하기 사분의 구 A 이렇게 될 거라고요. 그러면 넘어가면은 삼은 사분의 오 A가 돼서 A는 오분의 십이 뭐 이렇게 되고 마무리가 될 거다라는 거예요. 됐어요? 뭐 생각보다 별거 없죠? 그렇죠? 자, 사십 번 문제로 가보도록 하죠. 아, 저 D 오늘 끝내진 않아요. 자, 사십 번 문제 보시면요. 코사인이, 코사인 세타가 루트 오분의 이일 때 코사인 이 세타가 제가 얘기했죠? 배각 공식 맞아요? 누구 쓰는 게 좋겠어요? 지금은 코사인 이 알파는 얘 쓰는 게 좋아. 두 번째, 세 번째 걸로. 코사인 이 세타는 어떻게? 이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일로 주는 게 좋다고요. 그럼 얘가 뭐가 돼요? 그대로 대입해. 그러면 이 곱하기 오분의 사 마이너스 일이니까 오분의 삼 하고 그냥 문제 끝. 왜 기억하라? 아니, 몰라도 돼. 밑에 거 몰라도 돼. 위에 거만이라도 다 알아야 돼. 그거야. 만약 공식이 조금 더 그리우신 분들은 빨리 외워두세요. 많이 쓸 거니까 생각보다는. 그래서 그 기본 문제들이 쫙 즐비해 있다가 저는 오십오 번 잠깐 볼까요? 삼 코사인 이 세타 플러스 사 루트 이 사인 세타가 삼이래요. 그때 코사인 세타는 얼마입니까? 이 질문을 했어. 갑자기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옛날 같으면 이거 못 푸는 문제야. 수원이었으면. 근데 미적분이라서 가능해. 누구 때문에? 이 코사인 이 세타가 누구로 변할 수 있어? 일 마이너스 이 사인 제곱. 일 마이너스 이 사인 제곱. 그러면 얘가 삼에다가 일 마이너스 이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사 루트 이 사인 세타가 삼입니다 라고 해버리는 거야. 그냥. 그럼 사인 세타를 그냥 s라고 할게요. 저 이제 귀찮으니까. 마이너스 육 에스 제곱 더하기 사 루트 이 사인 플러스 삼이 플러스 삼이 없어져요. 서로가 없어져요. 는 영이 돼버려요. 그러면 사인은 영 또는 육분의 사 루트 이, 즉 삼분의 이 루트 이가 될 거라는 거예요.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거기 조건이 아마 하나 더 있었을 거예요. 조건 하나가.
일사분면이다. 절대 영은 될 수가 없다. 그럼 이거 가지고 이제 뭐 하면 돼요? 삼각형 그려가지고 아, 삼분의 이 루트 이라는 세타가 있었으니까 여기는 일이 될 수밖에 없는 코사인을 찾아낼 수 있어 하고 그냥 마무리가 된다라고요. 됐어요? 그래서 그거와 비슷한 게 오십칠 번이에요. 오십칠 번 문제 보시면요. y는 오 사인 x 플러스 코사인 이엑스 이렇게 돼 있잖아요. 맞죠? 이걸 최대 최소로 물어봤어요. 그럼 코사인 이엑스 다시 뭘로 바꿔야 돼? 또 얘기했던 것처럼 일 마이너스 이 사인 제곱 이렇게 바꿔야 된다고. 그럼 얘 바꾸면 어떻게 돼? 오 사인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 사인 제곱 이렇게 바꿔야 된다고요. 몇 차 함수가 돼버려? 이 차 함수 돼버리는 거야. 이 차 함수는 우리 어떻게 했어? 둘 중 하나는 써야 돼. 미분을 쓰든 완전 제곱식을 쓰든 둘 중에 하나 써야 돼. 저 같은 경우는 미분을 할게요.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 오 마이너스 사 사인 이렇게 해요. 그냥. 됐죠? 그럼 사인이 언제 될 때 결국에 사분의 사분의 오가 될 수 있어 없어? 사인은? 사분의 오 절대 못 돼요. 절대 못 돼요. 그러니까 얘 범위는 아 여기가 사분의 오로 꺾이는 지점은 맞는데 사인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이기 때문에 요 범위만 성질이 돼요. 성립이 돼요. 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렇게 되면은 내가 여기다 뭐 하면 돼요? 이제 일 넣었을 때 최소값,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 최대값 이렇게 해가지고 답을 마무리만 지어주면 된다고. 결론은. 답은 마무리만 지어주면 된다고. 지금 하는 얘기 똑같아. 뭐? 이 공식 외워야 돼. 공식 외워야 돼. 빨리 정리해서라도 꼭 다음 시간에 외워져 있길 바래요, 저는.
그럼 쌤 마이너스 일이가 최대예요.
알겠죠? 마이너스 일 넣어야 최대 아니에요?
그래서 그래프 이차함수 반대로 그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음수였습니까? 그러네요. 감사합니다. 지적 감사합니다. 음, 반대였네. 일 넣어야 되네요. 음, 최고차항 잘못 봤어요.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진도로는 마지막 문제, 그래서 숙제는 육십육 번까지가 될 건데요. 육십 번입니다. 육십 번. 숙제입니다. 됐죠? 제가 D 끝까지 달리려다가 지금 참은 겁니다. 사실은. 진지하게 고민 많이 했습니다. 했다가는 내일 모의고사도 있는데 어쩔까 하다가 안 할 것 같아서요. <clears throat> 아, 참고로 그 육십 번 라인이 학교에서 좋아합니다. 모의고사도 좋아합니다. 이거는. 됐죠? 제가 그래프를 잘 못 그리니까 선만 좀 그릴게요. 이렇게 두 개. 자, A라는 점은 여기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여기가 t, 이의 t라고 되어 있고요. 요 점이 B라고 되어 있어요. B라고 되면서 B라는 점은 마이너스 t, 이의 마이너스 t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엑스까지 힘들어서요. 그냥 저 정도만 그릴게요. 미안해요. 자, 자, 그랬을 때 이렇게 보는 겁니다. 탄젠트라는 친구는 기울기도 됩니다. 탄젠트라는 친구는 기울기. 그래서 이렇게 그냥 선을 그었다 가정을 해볼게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시초선이라는 말 혹시 들어봤어요? 기준선이라는 뜻이에요. 기준선을 생각했을 때 A까지의 기울기인 요 각을 저는 알파라고 한다면요. 알파라고 한다면요. 탄젠트 알파가 뭐가 돼버리는 거예요? 탄젠트 알파는 기울기가 돼버리는 거예요. 기울기. 맞아요? 근데 그 기울기는 원래 y는 e의 t라, e의 x라고 하는 친구에 t를 쳐넣은 거야. t를 쳐넣은 거니까 e의 t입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얘는. 됐어요? 미분해야죠. 미분. 미분해서 나 기울기 구할 거야. A라는 점에서 이렇게 만나는 기울기라는 점을 찾을 거야. 자, 요 친구 같은 경우는요. 사실 요거예요. 사실은 요거. 됐죠? 요거예요. 왜? 어차피 삼 사분면은 가나 일 사분면 가나 탄젠트는 둘 다 양수거든. 어차피 상관없거든. 맞죠? 그래서 저는 여기 베타라 둘 거예요. 그냥. 됐죠? 베타라 둔 다음에 어떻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예요? 탄젠트 베타는 뭐로 얘기할 수 있어요? 여기다 마이너스 t 넣는 거예요. 마이너스 t 넣으면은 e에 마이너스 t가 될 겁니다. 이거예요. 그러면 이 문제는 해결이 거의 다 된 겁니다. 왜? 탄젠트 사십오 도라고 하는 사분의 파이라고 하는 일은 어떻게 계산할 수 있냐면 탄젠트 알파 빼기 베타거든요. 알파 빼기 베타가 사십오 도라는 얘기인 거예요. 그러면 얘를 여기 있던 밑에 있는 친구, 요 친구를 써가지고 이제 쓰는 겁니다. 일 플러스 탄젠트 알파 탄젠트 베타분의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탄젠트 베타 이렇게 적어달라는 거예요. 그럼 얘가 뭐가 되냐면 여기는 일이 돼요. 왜? 둘이 곱해봐. 둘이 곱하면 일이거든. 그리고 일 더해서 이가 돼서 이는 e의 t, e의 마이너스 t 이걸 찾아달라는 거야. A, B를 지난 직선의 기울기 찾아달라네요. 구해달라는 것부터 봐야죠. t가 언제일 때에게? t가 언제일 때에게? t가 영 되면 돼요? 아, 그건 큰일 납니다. 알겠죠? 그래서 얘는 e의 t를 a라고 만약에 둔다면은 a 더하기 a분의 일이 이 되는 거 찾고 싶어요. 이거야. 질문이. 그러면 a제곱 어? 그래도 이거밖에 안 나오네요? 맞죠? 맞죠? 혹시 제가 계산 실수했나요?
T 영 아니에요?
음.
T 영인데 안 되잖아요.
음. 내가 계산 실수했나? 뭘 실수했지?
아, 빼기네요. 빼기네요. 죄송합니다. 찾았어요. 저도 같이 찾았네요. <laughs> 근의 공식. 근의 공식. 아,
선생님, 저 마이너스 이 어떻게 나온 거죠?
이거?
네.
여기서 너무 음.
아, 이였구나.
됐어요, 그러면? 근데 지금 t가 양수거든요. 양수라는 말은 e의 t가 지금 일 플마 루트 이 중에서 누구 돼야 돼? 당연히 지수니까 양수 와야 돼요. 지수니까. 그래서 t라는 점은 뭐가 되냐면은 ln 일 플러스 루트 이가 됩니다. 식 진짜 지저분합니다. 자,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요 사이 기울기 구해달래요. 기울기라는 거는 이티분의 e의 t 마이너스 e의 마이너스 t 구해달라는 뜻이에요. 근데 방금 이 친구 얼마라고 했냐면은 여기서 이라고 얘기했어요. 그나마 쉬워요. 그나마. 그래서 이랑 이가 없어져서 결국에는 ln 일 플러스 루트 이분의 일 이렇게 하고 그냥 마무리가 됩니다. 됐죠? 중간에 계산 실수해서 조금 죄송합니다.